제 현 상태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하여튼 제가 내 손가락, 이 눈썹에서 내 손가락까지만 제가 심었어요. 뭐냐면 많이 뽑지를 못해가지고 여기까지 심었어요. 여기까지 제가 머리카락을 좀 잘 보시나요? 머리카락을 심었습니다. 딱 여기까지. 근데 이제 말씀하셨대요. 삼 개월 차에서 육 개월 차에 싹 빠진대요. 싹 빠지고 육 개월부터 일 년 사이에 이제 다시 제 뒷머리만큼 이제 풍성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한 일 년은 돼야 되는데, 일 년. 그래갖고 너무 놀래지 말라고 <laughs> 그러시더라고요. 하여튼 그 뿌리가 그 모근이 자리를 잡는 데까지 좀, 시-, 좀 시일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뿌리가, 뿌리 생착률은 십분의 일이래요. 그래서 열 가닥 심으면 한 가닥은 반드시 필 죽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구십 퍼센트의 그 생존율이 있다고 하-, 하네요. 요 뒷머리가 그렇대요. 그리고 옆, 옆머리는, 옆머리는 한 삼십 퍼센트밖에 그 생, 생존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 세 가닥 심으면 한 가닥만 살아남습니다. 삼십 퍼센트 맞나? <laughs> 열 가닥 심으면 하여튼 세 가닥만 살아남고 일곱 가닥은 다 죽어버린대요. 요 옆머리는. 근데 뒤에 머리는 야네들은 좀 생-, 생존율이 좋아서 한 열 가닥 심으면 아홉 가닥은 살아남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뒤에 머리 좀 뽑아가지고 이렇게 작업했습니다. 예, 그렇다고 그러대요. 아, 저는 이 옆머리, 아, 요거 좀 뽑-, 뽑아가지고 좀 더 좀 심었으면 좋겠는데, 아, <laughs> 진짜. 그러니까 제가 아버님 소리를 좀 많이 들어요. 많이 듣는 건 아니고 그냥 어쩌다가 한번 듣는데, 아, 좀 제가 어느 분께도 말씀드렸지만 좀 작아지더라고요. 이게, 이게 뭔가 떠안고 가기에는 뭔가 왠지 손해보는 것 같고, 뭔가, 뭔가 하여튼 제가 제 스스로가 뭔가 위축되더라고요. 뭔가 그거를 이제 제가 마흔 살이니까 사십 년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그건 아니지만은 <laughs> 하여튼 이십 년 가까이 이게 좀 약간, 약간 손해보는 것처럼 이렇게 살아오다 보니까, 아, 이제는 나를 좀 챙기자 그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결심했습니다. 전 지금 일 년 지났더니 머리털 아주, 그죠? 일 년, 일 년, 일 년. 프로바둑이님 축하드립니다. 브라보! 저도 작년, 아, 작년은 아니지. 올해, 올해 칠월 달에 <laughs> 심었나? 어, 생각도 안 나요. 한 칠월 달인 것 같아요, 대충. 그러면은 이제 내년 칠월 정도 되면 딱 일 년 정도네요, 일 년. <laughs> 아, 예, 아, 저 그, 그날만 기다리고 있어요. 한, 아, 일 년, 일 년째. 하여튼, 여기 뒤에 머리처럼, 여기 뒤에 머리처럼 좀 이렇게. 그리고 여러분, 제가 뒤에 머리 지금 잠깐 좀 보여드릴까요? 이게 무슨 비절개 수술? 아, 시술인가 수술인지 헷갈리는데 하여튼 또 절개 수술? 시술인지 헷갈리는데 하여튼 저는 절개 비절개 다 했거든요. 그리고 약간 여기 흉터가 있을 거예요, 제 뒤에 머리. 근데 화면상에 보일지 안 보일지는 잘 모르겠네요. 한 요 부분에 제가 하여튼간에 정확하게 뜻을 잘, 잘 모르겠는데 이 부분 같은데 좀 땡겨요. 지금도 살이 약간 좀 팽팽한 느낌인데 어우 배 아파. 어우. 일단 유격 피, 피트 체조 팔 번인가 칠 번 한 것처럼 어우, 어우 배 땡겨. 비절개로요? 아, 전 이제 뭐 몇 프로 몇 프로 이게, 이게 생각이 안 나네요. 하여튼, 하여튼 절개 비절, 비절개 오, 오 대 오는 아니, 아닌 것 같고 삼 대 칠 같아요. 삼 대 칠인데 잘 모르겠네요. 하여튼 뭐 절개가 삼이고 비절개가 칠인가 하여튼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아, 그래요? 어. 제가 최대한 여러분 머리 계속 기르고 있어요. 길러가지고 요번에 다음 달에 이제 뭐 중순인지 말인지 그때 병원 한번, 아니 거기 센터 한번 갈, 갈 텐데 가서 이제 뭐 길러도 된다고 하면은 길릴 생각이에요. <laughs> 이제는 옛날에는 황병이 돼가지고 제가 머리를 기르고 싶지 않았어요. 막, 아, 짜증납니다. 진짜. 무슨 중국 영화 옛날 거 보면은 무슨 황비용이 이렇게 생겨갖고 이렇게 이렇게 앞에 이렇게 싹 밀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싹 밀고 여기는 <laughs> 기르고 해서 머리 따가지고 이렇게 싹 이렇게 다니지 않겠습니까? 아, 근데 그 머리가 생각나서, 아, 저는 한 번도 길러본 적이 없고 다 삼 밀리미터로 그냥 밀었어요. 한 요 정도 기르면은 한 석 달 제가 기른 거거든요. 대충 그러면은 바리깡으로 싹 밉니다. 그 미용실 가가지고 이발소 가서 오히려 짧은 게 더 어울릴 것 같아갖고 했는데 요번에는 진짜 뭐 이렇게 머리도 좀 이렇게 심었으니까 좀 계속 길러볼 생각이에요. 계속.
그냥, 아, 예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절개를 좀 섞어서 좀, 좀 해야 된다고 그러대요. 이게 뭐, 저는 뭐 자세히 못 들어서 뭐, 아니, 제가 집, 집중을 잘 안 해서 <laughs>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, 음, 뭔 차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하여튼 섞어서 절개, 비절개, 이렇게 저는 해야 된다고 그래갖고 그렇게 했는데, 그리고 이제 샴푸도 여러분, 방송에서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아씨, 하면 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근데 저보다는 여러분들이 아마 더 많이 잘 아시, 아실 거예요. 뭐, 그래갖고 하여튼 그, 그 센터에서 뭐 이렇게 추천해준 그 샴푸를 제가 쓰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제가 이거 방송에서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될 것 같고, 그냥 하여튼 저는 뭐 마트나 뭐 그래서 뭐 그런 샴푸는 이제 안 쓰고 있어요. <laughs> 그냥 모발 센터에서 추천해준 그 샴푸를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거는 약간 좀 쥐약 같아요. 근데 이거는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데, 그 이렇게 여러분 심는 머리 있지 않습니까? 그거는 하여튼 구 대 일 확률로 계속 그거 안 빠진대요. 그냥 하여튼 십 퍼센트는 죽지만은 아홉 가닥은 계속 제가 늙어 죽을 때까지 계속 살아있다고 하대요. 그런 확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구, 구 대 일. 그렇지만은 지금 제 원래 머리, <laughs> 아니, 아니 원래 머리는 아니고 하여튼 원래, 원래, 원래 제 머리는 이게 따로 심은 거 말고 원래 머리는 그 탈모 현상이 계속 진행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계속 이거는 뭐 유전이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제가 탈모약을 좀 먹는데 요게 조금, 예, 조금 좀 뭐 하여튼 남성성이 약간 좀 줄어든대요. <laughs> 요 탈모약을 뭐 지속적으로 계속 먹으면은 하여튼 좀, 좀 남성성이 좀 줄어든다고 그러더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먹을 생각이에요. 예. 저는 뭐 그게 한 최대 한 삼십 퍼센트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더라고. 한 삼십 퍼센트는 될 것이다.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 기사 보니까 한 십 퍼센트? 한 열에 한 명은 좀, 예? 남성성이 좀 줄어들 수 있다. 이게 탈모약을 먹다 보면은 좀 줄어들 수 있다. 뭐 그런 글들이 엄청 많, 많더라고요. 저도 찾아, 찾아서 보니까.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하여튼 세게 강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한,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는 되지 않겠는가. 한 열에 세 명. 열에 세 명은 좀 이렇게 좀 남성성이 좀 줄어들 수는 있다. 근데 저는 여러분 저는 하여튼 뭐 아, 아버님 소리만 안 들을 수만 있다면은 그까이 거 뭐 괜찮습니다. 아버님 소리, 그 소리는 진짜 듣기 싫어요 이제. <laughs> 아버님, 여기는 현금을 주셔야 됩니다. 아버님, 이쪽으로 앉으세요. 아, 저, 아, 막 노이로제 걸리셨어요. 아, 뭐, 그 아버님 소리는 좀, 좀 그게 더 싫어요. 차라리 뭐 저한테도 뭐 해당 사항이 있다면 저는, 저는 그냥 감수하려고 합니다. 아휴, 그니까요. 그 탈모약은 참 이게, 어, 이게, 이게 좀, 하여튼 이게 유전이라서 저는, 저희는 이제 친가 외가가 다 이렇게 <laughs> 그래서 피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. 그니까요. 아, 저도 약을 먹다가 조금 요새 좀 깜빡했는데 다시 또 약을 먹, 먹으려고 하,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약 먹어야 되는데 자꾸 깜빡깜빡하네요. 약을 책상에다가 그냥 컴퓨터 그 자판 위에다가 딱 갖다 놔야겠어요. 아씨, 자꾸 깜빡깜빡하네요. 약을 먹어야 되는데. 아, 아, 그래, 그래도 이제, 그래도 그, 이제 유튜브 보니까 여러분, 요거는 이제 제 얘기는 아닙니다. 이제 그분이 말씀하신 건데 엄청나게 많이 공, 공감을 했어요. 무슨 얘기냐면은 일종의 장애다. 대머리도 일종의 장애다. 그러니까 사회생활 하면서 손해보는 게 되게 많습니다. 저는 제가 여러분 이렇게, 이렇게 좀 지금은 사실 여기가 좀 난 거예요. 여기가 좀 났어요. 제 운전면허증 보면 장난 아닙니다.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. 그냥 이렇게 여기는 새까맣고 여기는 하얗고. 하여튼 손해보고 사는 게 되게 많아요. 그 사회생활 하면서 또 여성분들이 대머리 되게 싫어해요. 또 되게 싫어해요. <laughs> 그런 것도 있고 하여튼 약간, 약간 차별받는 게 되게 많아요. 저는, 저는 뭐 느끼죠. 제, 제가 그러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스스로 이렇게 좀 당당해지려고 이렇게 좀 노력을 해봤지만은 요번에 제가 결심하게 된 게 그 아버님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<laughs> 어, 내가 무슨 나는 이혼까지 한마당에 무슨 아버님이야 짜증나게 씨. 이혼한 것도 짜증난데 무슨 애기도 없는데 무슨 아, 아버님 소리를 들어야 되고 아우 너무 너무 막 짜증나더라고 진짜. 아씨. 그래서 했어요. 막 너무 홧김에 아 내가 이거를 평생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, 나는 자식도 없는데 아씨 무슨 아버님이야 씨. 그래가지고 결심했죠.
그니까요. 그 차은우라고 여러분, 여러분들 더 잘 아시죠? 되게 잘생긴 가수가 있지 않겠습니까? 아이돌? 근데 <laughs> 제가 쇼츠 영상 봤는데 차은우인데 대머리야. 그러면은 어떻게 아실래요? 뭐 이렇게 생각했더니 그냥 뭐 그 여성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냥 식사는 하고 그냥 빠이빠이. 이게 사귈 생각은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게 차은우 여러분 진짜 잘생기지 않았습니까? 완전 천사입니다. 천사. 제가 보기에는 천사인데 머리카락이 좀 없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. 그러면은 그냥 식사만 하고 그냥 그날 데이트는 그걸로, 그걸로 뭐 셧다운 하겠다 뭐, 뭐 그렇게 얘기를 하대요. 그 여성분이. 아, 그 정도입니다. 이거 진짜 뭐 진짜 진짜 그래요. 아, 사십육이요? 음. 그니까요. 이게 조금, 아, 약간, 약간의 좀 차별받는 게 좀 있습니다. 저는, 저는 진짜 제가 몇 년 동안 뭐 십 년 넘게 겪어봤기 때문에 좀, 좀 있죠. 야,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제 이게 남성들 세계 가도 좀 차별받는 게 있어요. 꼭 막 여성분들 세계 가서 차별받는 것도 있겠지만은 <laughs> 좀 그런 게 있어요. 하여튼. 오늘은 제가 어떤 얘기 들었는지 아십니까? 야, 여기서 네가 제일 어른 같다, 야. <laughs> 약간 아침 일 들어가기 전에 제가 여섯 시 반 이제 그 여섯 시 반쯤에 회사에 딱 이제 컨테이너 박스 거기에 모이, 모이거든요. 다 이렇게. 약간 막 이게 할 얘기하고 어제 어떤 일이 있었다 이게 피드백도 받고 요렇게 요렇게 하면서 그때 이제 딱 얘기하시더라고요. 어떤 분이 야, 여기서 네가 제일 어른 같다 야 하고 예. <laughs> 그래 보이긴 하네요. 야, 하여튼 아우 나 아우 저는 이제 그런 얘기 그 그만 듣고 싶어요. 아우, 너무 많이 들었어요, 진짜. 아우, 그냥 좀 이제 하여튼 좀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. 뭐 그 생각으로 모발이식을 했습니다. 그니까요, 지-, 진짜 진짜 모르는 사람 몰라요. 진짜 요거는, 요거는 진짜 모르는 사람은 진짜 몰라요. 모르는 사람 진짜 몰라요. 진짜 머리숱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은 절대 몰라요. 절대. 네, 하여튼 조금 좀 그런 게 있고 또 너무 불편하죠. 제가 하이모 에어를 좀 스물, 스물네, 다섯 살부터 써가지고 어, 서른 살까지 썼었어요. 하이모 에어. 그 이덕화님이 선전한 거죠. 하이모 에어 써보세요. <laughs> 그 가발을 좀 그렇게 썼었는데 아휴, 그때는 참 당, 당당해요. 막 이렇게 이렇게 어 셔, 셔. 근데 이제 가발이 참 힘든 게 이게 되게 가려워요. 막 속에 땀이 차면은 와! 와! 막 이래요. 막 그래갖고 그 이렇게 샤워할 때 어떻게 세척을 하냐면은 여기는 여러분 테이프거든요. 테이프. 그 유, 유리 테이프. 쓰리엠에서 나온 투명한 유리, 유리 테이프로 유, 유리 테이프 딱 붙여놓고 가발을 이렇게 딱 붙이는 거거든요. 그래갖고 살짝 떼면 좀 떼집니다. 이렇게 가발을 좀 드러내서 칫솔로 막 문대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때 그 막 희열이 있어요. 막 너무 막 하루 종일 그 가려웠던 거를 이제 이제 자기 전에 샤워할 때 그때 이제 씻으면은 여기가 시원한데 와 막 완전 전율이 일어나요. 그 정도로 그 테이프가 되게 가려워요. 그 막 저는 파스 같은 거 하루 정도 붙이면 막 파스 붙인 데가 엄청 가렵거든요. 막 피부 트러블이 좀 있어가지고 약간 두드러기처럼 울룩 막, 막 울퉁불퉁 막 뭐가 나요. 막 이렇게 또 빨그레지고 피부 트러블이 있는 제가 가발을 쓰니까 여기 앞에 그 테이프 부분이, 하여튼 다른 데는 제가 참을 수는 있는데 여기 테이프 부분이 진짜 가려워요. 특히 여름에는 와 이거는 말도 못합니다. 너무 가려워요. 그 테이프 테이프 붙인 데가. 그래갖고 막 너무 가려우면 막 화장실 가서 너무 가려우면 떼요. 이걸 떼서 막 손으로 막 문대요. 막 이렇게. 그럴 상황이 아니면은 이렇게 주먹을 살짝 쥐고 때려요. 이렇게. 막 이렇게 너무 가려우니까. 하여튼 가발도 써봤는데 너무 괴롭더라고요. 진짜 너무. 그리고 여기가 그래서 빨그래요. 막 타격을 좀 많이 주고 하다 보니까 수시로 막 가려움을 막 이, 이겨낼 수가 없게 <laughs> 이게 가려우면은 막 그것만 거기에만 신경 쓰이다 보니까 막 이게 좀 제가 집중을 잘 못해요. 막 제가 해야 될 일에. 그러니까 막 남들 안 볼 때 잠깐 <laughs> 아우 가려워 씨 하면서 이렇게 하고. 아 그니까요. 아, 하여튼 가발을 한 오 년 이상 써보니까 아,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완전 비추입니다, 비추. 그냥 차라리 진짜 두피 문신 원래 저 하려고 그랬어요. 싹 밀고 완전 그냥 두피 문신. 그거 뭐 관리할 것도 없고 그냥 뭐 뭐더라? <laughs> 까먹었네. 하여튼 한 삼 년 주기로 가서 좀, 좀 더 보강하고 좀 보강하고 하면 된다고 그러대요. 하여튼. 그래서 그 처음에는 그냥 관리, 관리하기도 좀 쉽겠다 싶어서 그냥 가격도 그, 그나마 저렴하니까 두피 문신으로 끝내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좀 욕심이 <laughs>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같이 했죠, 같이. 아직은 막 뒤에 머리가 막 많이 빠진 게 아니라서, 근데 이것도 가면 갈수록 계속 빠지니까 좀 더 나이 먹기 전에 한 번이라도 그래도 뭐 고등학교 때 그 머리라도 좋으니까 지금은 더 심하니까 그때보다는. 그래서 한 번이라도 이게 좀 이렇게 다시 이렇게 좀 하고 싶어가지고 이게 두피 문신은 이게 하여튼 그 뭐죠? 최후의 보루. 네. 최후의 보루. 그냥 진짜 답 없을 때 이제 두피 문신 해가지고 그냥 싹 밀고 문신을 할 생각이에요. 싹 밀고 그냥. 근데 좀 최대한 좀 아직, 아직은 뒤에 머리가 좀 있으니까 그거 좀 뽑아서 이게 좀, 좀 하는 게 좀 더. 그리고 그 일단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 이게 면도한 것처럼 좀 그러거든요. 약간 남자분들은 많이 아시잖아요. 이렇게 좀 꺼끌꺼끌 하지 않았습니까? 면도해도 여러분 소리 들리시죠? 그 하여튼 남, 남, 남성분들 진짜 에릭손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약간, 약간 좀 이 피부는 이런 소리가 절대 나지가 않죠. 근데 여기처럼 여기도 약간 꺼끌해요. 약간, 약간 하여튼 좀 심, 심어놓은 게 있으니까 꺼끌꺼끌합니다. 이렇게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약간 요, 요새 아 좋다. <laughs> 아, 이거거든. 이거야 이거. 뭔가 잡히는 게 있어요. 옛날에는 잡히는 게 하나도 없고 그냥 맨살 만지는 것처럼 이렇게 그랬는데 지금 약간 꺼끌꺼끌한 게 느낌이 너무 좋아요. 막 이렇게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고, 고맙습니다. 아, 낙지 먹방. 아, 낙지 진짜. 대하도 참 맛있는데. 아, 제가 지금 서울 살면 아마 맨날 먹었을 거예요. 뭐 대하든 낙지든 간에. 저녁은 하여튼 저는 무조건 시켜 먹습니다. 제가 가서 사 먹든가. 그, 그 맛있는 거를 그 안 먹을 수가 없어요. 그것도 한철이라고 하니까 그때 아니면 또 먹지를 못한다고 하니까. 에이구 그냥 그대로가 좋죠. 분신 <laughs> 별로 좋지 않아요. 아, 근데 뭐 이제 그렇게 결정했으니까 이렇게 한번 살아보려고요, 이제.
하여튼 뭐 이게 여러분 이게 각자마다 다 이게 호불호가 똑같진 않지 않겠습니까? 호불호, 그죠? 근데 저는 이쪽으로 방향을 좀 틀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방송에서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뭐한데, 저는 뭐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저는 뭐 저는 새장가 갈 거예요. 그리고 전 와이프한테도 그랬죠. 나 너랑 헤어지면은 나는 새장가 갈 거다. 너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나는 너가, 난 너도 시집 갔으면 좋겠어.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뭐 헤어졌긴 헤어졌는데, 하여튼 뭐 그, 그분도 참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괜히 저 같은 놈 만나가지고 씨. <laughs> 이혼녀란 타이틀을 갖게 됐는데 참 미안하죠. 뭐 저도 이혼남이라는 타이틀을 이제 일단은 평생 떠안고 가야 돼서 좀 그게 좀 많이 안타깝죠. 에이구 참말로. 예, 저, 저는 진짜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. 막 더 늦기 전에 인연이 있다면은. 그리고 원래, 원래, 원래 저는 여러분, 뭐 그분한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아기 가질 생각이 없어요. 전혀. 이만큼도 없습니다. 부모님은, 부모님한테 별로 미안하지도 않고, 뭐 부모님은 뭐 육남매 중에 오남매가, 정확하게 사남매가, <laughs> 사남매가 손주들 뭐 다 있고 하니까, 뭐 굳이 뭐, 우리 집에 있는 둘째 형하고 저하고는 약간 좀 독신주의, 아니 독신주의자는 아닌데 하여튼, 하여튼 좀, 저, 저, 애기는 별로 저도 생각이 없어요. 그냥 제 인생이 좀 더 중요하지 않겠는가. 저는 진짜 어떻게 여러분들이 저를 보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제 인생이 더 중요해요. 부, 부모님은 이미 손, 손주들이 막 사남매가 다 있으니까. 예. 그래갖고 좀, 좀 뭔가 마음이 좀 맞는 사람을 다시 만난다면은, 근데 이제 저는 또 그래요, 여러분. 뭔가 물론 요번에 결혼했을 때는 그냥 중매로 만나서, 저는 여러분들이 이해 아마 못하실 거예요. 저는 그냥 부모님한테 효도하려고 결혼했어요. <laughs> 큰 누나가 어이없어 하더라고. 야, 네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지. 너 그게 뭔 얘기야. 막 큰 누나가 막 반대했었는데 결혼하지 말라고 했는데, 전 진짜 막 부모님한테 효도 좀 해보려고 결혼, 결혼했어요. 하여튼.
에휴, 근데 이런 얘기 하면 좀 안 될 것 같네요. 하여튼 이런, 이런 얘기는 그분한테는 또 상처가 돼. 근데 그분한테도 얘기했어요. 솔직하게. 부부 사이에 뭐 비밀이 어디 있습니까? 그, 그 사람도 중매를 통해서 저를 만났고 저도 중매를 통해서 그 사람을 만났기 때문에 호감이 어디 있어요, 솔직히. <laughs> 호감 없지, 뭐 서로 뭐. 그냥 그 사람도 이제 결혼해야 되니까 결혼한 거고 저도 결혼해야 되니까 결혼한 건데, 연애 결혼도 아니고 막 중매 결혼은 진짜 호감이 사실 막 별로 없는 상태에서 결혼했어요. 하여튼 저는 했는데 요번에는 뭐 그렇게 해서 실패했으니까 요번에는 절대 그렇게는 결혼할 생각이 없어요. 막 중매는 진짜 너무 싫고 그냥 뭔가 이 사람이다. 내가 이 사람 아니면은 진짜 너무 힘들 것 같다. 그 사람하고 결혼할 겁니다. 그, 그 사람이 있다면은 막 진짜 찌릿찌릿 할 정도로 아, 이 사람 아니면은. 옛날에 제가 첫사랑을 만났을 때 그랬어요. 막 온, 온몸이 막 찌릿찌릿 하더라고요. 막 그때도 결혼할 줄 알았는데 또 인생관이 다르더라고요. 저는 막 죽으라고 일을, 일을 하는 스타일이고 그 사람은 그런 거 너무 싫어해요. 막 내 지금 생활이 중요하지 일은 그 다음이다. 근데 저는 일을 해야 돈을 벌어야 너를 행복하게 해주지 막, 막 그렇게 설득을 했는데 그 사람은 막 좀 다르더라고요. 저랑 라이프 스타일이. 그래서 헤어졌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 헤어질 것 같아서 제가 군에 있을 때 상근예비역 출퇴근하는 군인이라서 그랬는데 하여튼 우리 집에서 한 팔 개월 동안 같이 살았어요. 사-, 살았는데 살아보니까 라이프 스타일이 좀 다르더라고요. 저는 그때 제과제빵 했었는데 여러분 제과제빵도 되게 힘들어요. 막 저 하루에 네다섯 시간 자, 잤었는데 데이트할 시간도 없어요. 데이트할 시간도. 추석하고 설날 빼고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 나는 전역해도 제대해도 그 생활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힘들 것 같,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뭐 그게 무-,